안녕하세요. 디엠티 민지쌤이에요. 지금부터 주님만 따라갈래요 배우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님은 나의 길, 하나, 둘, 셋. 주님은 나의 진리, 하나, 둘, 셋. 주님은 나의 생명, 하나, 둘, 셋. 주님만 따라갈래요. 쿵 주님만 따라갈래. 저는 제자리에서 하지만 실제로는 한 걸음 이동하셔야 합니다. 요, 둘, 셋, 넷. 쿵 주님만 따라갈래. 요, 둘, 셋, 넷. 쿵 나를 부르신 주님, 주님만 따라갈래. 요, 둘, 셋, 넷. 쿵 엉덩이를 오른쪽부터 하나, 둘, 셋. 매일매일 하나, 둘, 똑같은 하루, 하나, 둘. 살아가는 나인 대, 둘, 셋, 넷. 쿵 주님 찾아 오셔서 사람 낚는 어부 되라 하, 시, 네, 에. 엔딩 동작입니다. 주님만 따라갈래 요, 둘, 마주보면서 하나, 둘, 셋, 끝! 배우기를 모두 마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이상 디엠티 민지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